예, 오늘 느헤미야서 11장 1절로 36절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예루살렘에 정착하게 되어지는 그 사람들의 명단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항상 제가 드리는 말씀이지만 예루살렘은 오늘 천국의 모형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교회의 모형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정착하는 그들의 모습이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에 잘 정착할 것인가라고 하는 또 귀한 또 교훈이 되어지기도 합니다. 이제 예루살렘 성이 가나안 이제 포로된 땅에 돌아와서 이제 그 땅에서 이제 성전이 지어지게 되어지고 이제 성벽이 건축되어집니다. 그러나 옛날처럼 또 솔로몬이나 다윗 왕 때처럼 또 히스기야 왕 때처럼 그렇게 예루살렘이 이렇게 지금 번성한 그런 지금 도시가 되어진 것은 아니에요. 여전히 예루살렘 성은 사람들이 거주하기 힘든 그런 땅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살기에는 많은 부분에서 부족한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처럼 솔로몬 시대처럼 또 그들이 멸망하기 이전에 한 국가의 수도로서 그렇게 번성하고 또 큰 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성의 인구가 당연히 늘어나야 하겠지요. 그리고 또 그뿐만 아니라 성이 지어졌다고 하지만 여전히 말씀드렸던 것처럼 거의 사람이 살기에는 힘들고 어려운 땅이기 때문에 이제 성을 수리하고 다시 고치고 그 땅에 수도로서의 어떤 그런 그 역할들을 감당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할 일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땅에 거하면서, 즉 예루살렘 땅에 거하면서 예루살렘을 돌보고 예루살렘을 지켜야 할 이제 그 사람들을 이제 제비 뽑기해서 그곳의 사람들을 채워나가는 작업들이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성을 수리하고 돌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많은 기술과 직업을 가진 그런 사람들이 필요했고요. 그 때문에 누가 예루살렘에 거하게 되어질 것인가, 누가 예루살렘에 살 것인가라고 하는 것은 이제 당시의 사람들에게서는 대단히 중요한 그런 문제였습니다. 예루살렘의 성에서 사는 것은 분명히 명예로운 것입니다. 제가 처음에 나주 촌놈이 와가지고 군포에서 사니까 꼭 출세한 것 같더라니까. <laughs> 그래서 아니 그 시골 여러분 영산포 교회도요 120년 된 교회예요. 그리고 그 지역에서는 어머니 역할과 같은 그런 교회였고, 이렇게 새롭게 지어진 그런 건물은 아니지만 글쎄요, 제가 봤을 때는 한국 교회를 대표할 수 있는 그런 교회예요. 건물이 막 웅장한 것이 아니라 성도들이 4km, 5km 그때 당시 걸어가서 이고지고 와서 하나하나 그 돌로 지어진 그런 교회이기 때문에 건축 어떤 학적인 모습으로 본다고, 그 다음에 문화적인 측면에서 대단히 소중한 그런 이제 건물인데요. 그런데 이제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제 그곳에서 목회하다가 이거 올라오니까 갑자기 한 목사님한테 전화가 와서 어떻게 그리 가게 됐냐고. 그래서 어떻게 가긴 어떻게 가요? 잘나서 왔지. <laughs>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이렇게 했는데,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이제 시골에서 살다가 도시로 이전하게 되어지고, 또 막 이렇게 그 변두리에서 살고 막 그래 시골에서 살다가 막 아파트가 세워져 가지고 아파트가 이렇게 살게 되어지면 마치 사람들이 자기들의 신분이 아파트가 되어진 것처럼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은요, 옛날 사람들도 역시 마찬가지고 사람은요 똑같아요. 시대만 변하고 사람만 변하고 지역이 달라 다를 것이지, 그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마음은요, 아이고, 막 째째하고 막 어떤 사람 하는 이런 것들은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우리들도 똑같아요. 근데 당시의 사람들도 예루살렘 성에서 사는 것은요 대단히 명예스러운 그런 일이었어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예루살렘에 살게 되어지면 또 어떤 부분에서 많은 부분에 있어서는 또 여러 가지 손해가 또 있어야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사는 이들의 땅과 재산은 어쩔 수 없이 그 성 안에 국한되어질 수밖에 없었고요. 더구나 예루살렘 성이 항상 모든 그 대적들의 공격의 주 대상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6.25 때도 보게 되어지면 어떻게 하든지 간에 막 그 서울을 이제 서로 뺏기 위해서 막 많은 희생을 치러야 하고, 적의 집중이 이제 적의 공격이 집중되어지고, 그 다음에 우리가 임진왜란 때도 보게 되어지면 막 부산에 침입해가지고 어떻게 하든지 막 서울로 이렇게 올려가자, 한양으로. 근데 그때 그러잖아요. 왜구가 모르는 사실 몇 가지가 있었대요. 보통 그 전쟁이 일어나면 그 임금은 그 성을 끝까지 지키다가 생포되든지 죽든지 항복하든지 그렇게 하는데, 일본 녀석들이 모르고 온 것이 뭐였냐? 선조가 그렇게 빨리 한양을 버리고 도망갈 것을 몰랐대요. <laughs> 근데 그렇게 성에 사는 것을 이게 그래서 항상 그 전쟁이 일어나게 되어지면, 뭐 요즘은 조금 전쟁의 의미가 어떨지 달라지기도 했습니다만은, 옛날에는 전쟁이 일어나게 되어지면 항상 그 나라의 수도를 정복하면 거의 다 이기는 거였어요. 예. 그러니까 항상 어떤 나라이든지 간에 전쟁을 하게 되어지면 서울 수도를 뺏기 위해서 최고의 어떤 집중력을 이렇게 그 공격력을 집중시켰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산다라고 하는 그것은 그만큼 명예스러운 일이기도 했지만 그만큼 뭐예요? 적의 공격의 대상이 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성에 사는 사람들은 이러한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맞설 수 있는 그런 또 믿음이 있어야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전의 성경을 보게 되어지면 이스라엘 백성들 성벽을 재건하는 그 기간에 어떻게 일했어요? 모든 사람들은 한 손에는 칼을 들고 창을 들고 한 손에는 또 일을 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예루살렘의 성에서 산다. 이것은 그만큼 대적들의 공격에 노출되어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한편으로서는 영예스러운 일이지만 한편으로서는 대단히 위험스러운 그런 모습이, 그런 어떤 예루살렘의 생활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 주민들은 그 성이 그 과거에 가지고 있었던 그런 이제 명성을 되찾기 위해서, 즉 영광을 회복하기 위해서 성을 재건하는 일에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을 감당했을 뿐만 아니라 필요한 것이 있었어요. 그것은 대적들의 공격에 맞설 수 있는 용기도 가지고 있어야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단순히 교회만 다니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니지요. 이것은 누구든지 할 수 있어요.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도 다녀야 되지만 내 신앙을 지킬 수 있는, 사탄 마귀와 싸워서 대적할 수 있는 뭐가 있어야 돼요? 용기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때로는 내 집안의 식구들이 그것을 핍박할 수도 있고요. 내 주변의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고 손가락질하고 조롱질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들에 맞설 수 있는, 그들의 조롱과 그들의 어떤 시기와 질투, 이 모든 것들에 뭐 할 수 있어야 돼요? 맞서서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용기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단순히 교회 다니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교회를 다니면서 거기에서 오는 핍박과 거기에서 오는 모든 불이익, 심지어 예루살렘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의 거하는 그것이 대적들로부터의 주 공격의 대상이 되어지고 하는 그것까지 감수했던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감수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한테 필요해요. 세상 사람들이 야, 너 교회 다닌다 뭐 이런 거 알지만 하자는 대로 같이 해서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그래서 구렁이 담 넘어가는 실에 신앙생활은요, 그것은요 누구든지 할 수 있어요. 근데 누구든지 할 수 없는 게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들만이 할 수 있는, 즉 교회 다닌다 해서 핍박이 오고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거기에 내 신앙의 정절을 지키고 잠자고 싶어도 잠을 안 자고 깨어서 말씀을 듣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졸리죠? 예, 졸려. 저도요 이 시간 잤으면 좋겠어요. 저도요 누군가가 설교할 때 그 앞에서 한번 이러고 잡았으면 좋겠어요. 근데요 설교 시간에 자는 잠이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희한하게 희한하게 설교 시작하자마자 쿨했다가 희한하게 주의 은혜가 그렇게 충만해 설교 끝나면 딱 깨거든요. 그리고 그 깰 때의 기분은요 말로 할 수 없이 마음이 상쾌해요. 잘 잤거든요.
자, 저 오늘 돌아보시면서 잠자지 맙시다. 아무튼요, 아무리 지루해도요, 시간 되면 끝나요. <clears throat> 아무튼 잠을 통해서든지 말씀을 통해서든지 위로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되지 마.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것을 환영한 것은 아니었어요. 그렇지 않아요? 예. 그냥 그들의 그 재산과 어떤 그런 그 모든 것들은 예루살렘 안에 머물러 있어야 돼요. 그리고 대적들이 오면 주 공격의 대상이었기 때문에 그것은 대단히 위험한 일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예루살렘 살면 그만큼 그 예루살렘 성을 회복하기 위해서 힘들고 어려운 일을 앞장서야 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하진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의심할 것 없이요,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 밖에 있는, 그래서 보다 더 평화롭고 안전한 마을에서 사는 것을 분명히 선호했을 것입니다. 이제 예루살렘 성이 통치의 중심지가 되어지면 지도자들도 그 성에 거주해야 돼요. 또한 성에는 성전이 있기 때문에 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도 그곳에 이제 살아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원에서 그 예루살렘 성에서 살고자 하는 사람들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요, 이제 축복을 받게 되어지죠. 명예로운 이스라엘 사람들로 칭송되어지는데, 우리 2절 말씀 한번 볼까요? 시작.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여러분, 예루살렘은 지금 현재 교회예요. 교회. 신앙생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을 말씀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것들을 자처하는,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이 지금부터 뭐 초현대식 건물로 지어졌거나 당시에 최고로 발전한 어떤 문명과 어떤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에서 살고자 하는 것이 아니다. 모든 편의시설이 완벽하게 갖추어졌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에서 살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불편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루살렘 성에 살기를 원했다. 왜 그랬을까요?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회복되어지기를 원하는 그런 사람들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2절 말씀 보게 되어지면 이제 그들을 위해서 축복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굉장한 명예스러운 일이었고요. 그래서 이런 명예를 얻는 것은 바로 민족 전체의 유익을 위해서 기꺼이 자신들의 안전을 포기하고 자신들의 유익을 포기해야 하는 그런 일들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교회의 영광이 드러나기 위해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우리의 것들을 조금 포기할 수 있는 은혜가 있어야 돼요.
내 어떤 자존심도 어떨 때는 때론 포기해야 되고요. 때로는 어떤 내 고집도 포기해야 되고요. 내 시간도 어쩔 때는 포기하고 누구께 주님께 드릴 수 있어야 돼. 물질까지도 그래요. 그럴 때 교회의 영광이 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 줄로 믿습니다. 또한 성에 남아서 성을 보호하고 재건해야 할 이제 다른 사람들, 자원하는 사람들만으로 부족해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아까도 말씀드렸던 그 모든 사람들이 다 자원해서 있겠다라고 하면 넘쳐났을 텐데, 그래도 그 성에 거한다라고 하는 것이 여러 가지 많은 부분에 있어서 힘들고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다 자원하진 않아서 이제 그 중에서 또 어떤 사람들이 이제 제비 뽑아서 이제 결정하게 되어집니다. 백성 중 10분의 1이 예루살렘에서 살도록 결정되었고요. 나머지 사람들은 성 밖에 있는 마을과 촌락에 이제 정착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3절 말씀 보면 제사장과 레위인들과 성전 일꾼 일부는 여러 유다 성읍들에 흩어져 살았다고 전해줍니다. 자, 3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들의 자손은 유다 여러 성읍에서 각각 자기 성읍, 자기 기업에 거주하였느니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그 지방 지도자들은 이러하니. 그래서 이제 제비 뽑아서 10분의 1은 예루살렘 성에 이제 정착하게 하고, 그 외 나머지 사람들은 각기 기업을 따라서 이때 흩어져서 살게 합니다. 그것은 예루살렘 성 안에 바로 주민들을 섬기는 종교 지도자들을 살도록 하기 위함이었고요. 그래서 4절 6절 말씀 보게 되어지면 유다 자손 중에 예루살렘에서 살게 되어진 그 사람들의 명단이 이제 4절로 6절 유다 자손들이 나타나 있고요. 그리고 7절로 9절 말씀 보게 되어지면 베냐민 자손 중 제비 뽑기를 통해서 예루살렘에 살도록 정해진 이들의 명단이 나오고요. 그리고 10절과 11절 말씀 보게 되어지면 다수의 제사장들과 그래서 이 제사장들이 성 안에 살기로 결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이름이 10절로 11절의 말씀이 이제 기록되어집니다. 그래서 다수의 제사장들은 왜 예루살렘 성에 거하기를 결심했을까요? 바로 성전이 예루살렘에 있고 예루살렘 성전이 있어 그래서 일이 있을 때마다 지방에서 몇 달 이렇게 며칠씩 한 달씩 열흘씩 걸려서 이렇게 오는 것보다는 바로 그때그때 와서 성전에서 일어난 일들을 돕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12절로 14절 말씀 보게 되어지면 이 제사장들이 성전 일을 할 때에 그들을 도와서 함께 할 수 있는 그 사람들도 그 명단이 12절로 14절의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사장의 일을 돕는 남자 일꾼들은 모두가 1192명이었고요.
예루살렘에 사는 레위인들은 모두가 284명이었어요. 그리고 이들의 우두머리의 이름들이 15절로 18절에 나오고요. 또 그 다음에 이제 19절 말씀 보게 되어지면 172명의 문지기들이 성문을 지키는 이제 그러한 모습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시대 때나 그 다음에 포로 이후의 시대 때 성전이 새로 지어지게 되어지는데, 그 성전에는 여러분 레위인들 몇 명, 제사장들 몇 명만이 그 성전 일을 하는 게 아니었어요. 예수님 시대 때에 유월절이 한번 치러지면 그 성전에서 이제 소와 양과 염소들이 잡혔는데 몇만 마리가 잡혔냐면 몇만 마리가 잡혔을 것 같아요? 유월절에 20만 마리가 잡혔어요. 20만 마리. 20만 마리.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한 달 전부터 곳곳에 흩어져 있던 제사장들이 한 달 전부터 성전에 모여가지고 이제 연습을 하게 되어지고 유월절 준비를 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제사장 몇몇만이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많은 숫자의 사람들이 함께 협력하고 도와야 하나님께 드려질 그런 이제 절기들의 예배가 드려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바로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알게 되어지고요. 그래서 다른 백성들과 이분들, 이 제사장들 외에, 그리고 제사장들 돕는 일꾼들 외에 다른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각각 자기 조상들의 연고를 따라서 유다의 여러 마을에 흩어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호수아서를 보게 되어지면 유다의 12지파의, 그 이스라엘 12지파에 각각 이제 자기들의 거처가 이제 분할되어서 나눠지고, 그리고 유다 전역에 이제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이 살 수 있도록 그 성읍들을 준비해 줍니다. 이것은 어떤 절기 때만의 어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 함께 나와서 예배하는 것만이 아니라 평상시 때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뭐 하기 위해서, 일반 백성들이 돕도록 하기 위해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각 지역에 흩어져서 살게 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성에 거처하지 않는, 정착하지 않는 다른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그토록 그것을 돕기 위해서 평상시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는 것을 돕고 가르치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각자에 흩어져서 살게 하신 것이죠. 성전 일꾼들은 오벨의 언덕이라고 하는 곳에 살았고요. 그 다음에 시아와 기스바라고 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 성전 일꾼들에 대해서 책임을 맡아서 그들을 관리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레위인들의 감독은 아삽의 후손 웃시라고 하는 사람이 있고요. 이 사람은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하는 자들을 감독했어요. 그러니까 당시의 성전시대 때나 예수님 당시의 성전에서 제사는 매일 아침에 새벽에 상번제가 드려지고, 상번제가 드려지면 12계단이 있는데 세 계단 하나 둘 셋째 넓게 하고, 그리고 나서 그곳에 제사장들이 서고 하나 둘 세 곳에 또 제사장들이 서고, 그리고 제일 위에 12계단에 제사장들이 서가지고 상번제가 마치면 레위인들이 제사장들이 그곳에 모여가지고 나팔을 불어서 이제 예배 마침을 선포하고, 그리고 그곳에서 성가대가 이제 찬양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순히 짐승만을 태우는 것이 제사가 아니라 성전에서는 레위인들이 찬양을 했고 나팔을 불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제사가 예수님 성전 시대 때에 있어지게 되어진 거예요. 그런데 23절 말씀 보게 되어지면 바로 날마다 성전에서 노래하는 자들을 관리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바로 웃시라고 하는 사람이었고요. 그래서 24절 말씀 보게 되어지면 또 브다히야가 왕의 대리자로서 백성과 관련된 일을 관장했음을 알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루살렘 성에 정착하게 하면서 점점 행정적인 부분들이 이제 질서를 잡혀가게 되어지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제 제사적인 그런 종교적인 측면들이 점점 질서를 잡혀가서 이제 그 나라가 점차 점차 회복되어지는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예루살렘의 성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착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그냥 무조건 많은 사람들이 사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질서가 있고, 그리고 거기에 관리하는 자들이 있고 역할을 맡은 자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돼요. 이건 무엇을 얘기해줘요? 교회는 질서 속에서 우리가 성도들이 맡은 역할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역할들을 아름답게 감당해 나갈 때에 교회가 은혜롭게 더 성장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25절로 30절 말씀 보게 되어지면 이제 유다 족속이 살았던 그 마을들의 이름이 나오고요. 그 안에는 17개의 성읍들이 이제 있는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31절로 36절 말씀 보면 이제 베냐민 후손들이 살았던 15개의 마을이 이제 있게 되어집니다. 이제 혹시라도 우리가 이제 성지순례 가면 이제 그 큰 골짜기가 있는데요. 그 골짜기 이쪽은 유다 지파고요, 저쪽은 베냐민 지파라고 하는 것이 이제 설명이 되어질 텐데, 이제 베냐민 지파도 그 옛날 자신들이 분배받았던 그 땅에서 이제 살게 되어지죠. 그리고 이제 유다 출신의 레위인 중 일부는 베냐민 족속과 이제 함께 어우러서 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에서 우리는 바로 포로된 곳에서 돌아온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예루살렘 땅에 그리고 그 지역에 어떻게 지금 정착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그것을 우리가 지금 이 장에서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문제와 우리 관련해서 우리가 한 가지 분명하게 깨달을 것이 있어요. 그것은 예루살렘 성이 뭐에 점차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 회복의 역사가 점점 뭐하도록 가시적으로 지금 뭐하고 있다? 보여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포로된 땅에서 돌아와서 아무렇게나 산 것이 아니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백성들을 관리하는 그 이제 관리직들이 세워지는 이런 행정적인 어떤 이런 질서들이 잡히기 시작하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루살렘 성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로 중요한 것은 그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 안에서 그것들이 이제 어떻게 잘 회복되어지고 있는가. 바로 이것은 포로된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실제적인 역사를 통해서 보여주는 하나님 나라의 회복의 증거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이 은혜가 우리 군포서부교회에도 오늘 우리 가정에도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에서 하나님 나라가 회복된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겠어요? 내 가정이 다 여섯 식구로 막 늘어나는 거, 그것이 아니죠. 근데 그건 뭐예요? 그것은 웃음을 잃었던 가정이 웃음을 되찾고, 절망과 슬픔이 가득했고 서로 다투었던 가정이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되어진 것들, 바로 그것이 뭐예요? 하나님 나라의 회복의 역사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뭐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한테는 가정에 가시적으로, 즉 눈에 보이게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가는 곳마다 싸우고 터지고 깨져요. 그건 좀 이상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있음으로 말미암아서 그 공동체가 회복이 되어지고, 내가 있음으로 말미암아서 그 가정이 웃음이 있고, 내가 누군가의 등을 두들겨 줌으로 말미암아서 그분이 웃음을 지을 수 있다고 한다면, 나를 통해서 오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위로가 나타나는 것이고 증거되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어지는 분명한 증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하는 말마다 뭐 하냐면 상처받아 사람들이. 안 되죠. 예.
목사님이 그런 것 같아? 목사가 실수 많이 하죠. 말도 제일 많이 하잖아요. 예, 실수 많이 하는데 목사의 말씀에 <laughs> 실수 안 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어진다라고 하는 그것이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나타나야 되고요, 우리의 가정에도 나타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 안에도 나타나야 된다라고 해요. 교회 안에 서로 네가 잘났느냐 내가 잘났느냐 이게 싸우고 다투고 하면 그건 교회 안에는 하나님의 나라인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교회는 하나님의 이루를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리스도의 몸인데 그 교회를 통해서 상처받게 되어진다고 한다면 교회가 교회로서의 역할을 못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는요, 여러분 상처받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우리 군포서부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어진 가시적인 증거들이 나타났으면 좋겠어요. 그런 교회가 되어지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더욱더 힘써서 헌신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은 누구나 제사장과 만날 수 있었고요. 어떻게 하든지 그래서 예루살렘에 정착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예루살렘 성이 다시 회복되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그들이 자원해서 예루살렘 성에 또 이제 정착하게 되어졌고, 그 다음에 서로 설령 처음에 사람들처럼 자원하지 않았을지라도 또 그들이 원칙을 정해서 또 제비 뽑기 했던 사람들은 거기에 또 말없이 순종하는 그런 모습들 우리가 보게 되어지지 않습니까? 나는 원하지 않아요. 나는 그렇게 살기 싫어요. 이게 아니고 제비 뽑혀진 사람들은 그렇게 그것을 위해서 헌신하기로 또 그렇게 정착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신사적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져야 돼요. 내가 내 주장이 좀 틀릴 수 있어요. 그렇죠. 내 의견이 다른 분들하고 틀릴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모두가 함께 제직이나 공동의회를 통해서 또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우리가 이렇게 하기로 결정합시다 라고 했다고 한다면 내 뜻을 접고 그래서 함께 그 일에 힘쓰기로 한 그것에 함께 뭐 해요? 협력하는 거예요. 제비 뽑기 했을 때 모든 사람들이 거기에 다, 아, 제비 나 잘 뽑혔다, 나 로또 받았다, 이게 아니고 그들은 여러 가지 면에서 경제적인 상황에 따라서 그 다음에 어떤 대적의 위협으로부터 노출되어질 수 있었기 때문에 모두가 다 원한 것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제비 뽑혀진 사람들 가운데도 예루살렘 성에 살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 어느 누구나 나는 예루살렘에 살기 싫어요, 이게 아니고 뭐예요? 그 뽑혀진 대로 정해진 원칙에 따라서 그들이 그것을 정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그래야 돼요. 뭐 여러분 목사라고 해서 여러분 교회가 모든 것이 목사 뜻에 다 합당하게 되어집니까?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함께 했을 때는 거기에 숙이고 함께 가는 것이고, 또 내 뜻이 아무리 지혜로운 것 같고 현명한 것 같지만 모든 성도들이 또 함께 지혜를 모아서 그렇게 결정하자고 했을 때는 그것이 아름답게 하나님의 뜻 안에서 뭐 하도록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협력해주고 수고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건 내가 원하는 게 아니야. 네 알아서 해. 강 건너 불구경하던 식으로 하게 되어진다고 한다면 제가 분명히 선포하건대요, 하나님도 그들을 보실 때 강 건너 불구경해요. 정말이에요, 이건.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가 아름답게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어지고요, 또 가정에서, 여러분의 가정에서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어지도록 여러분 서로 헌신하시고 자원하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서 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도시가 세워졌지만 완성된 게 아니에요. 할 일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그 일을 위해서 자원하는 것이고 제비 뽑혔을 때 그 일을 위해서 순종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세워졌다고 하지만 모든 것이 다 끝난 것입니까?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직분을 받으면 그걸로 내 신앙생활 끝입니까? 아닙니다. 할 일들이 태산같이 많이 있는 거예요. 그 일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협력해야 되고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되고요, 그리고 자원하는 마음이 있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래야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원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또 제비 뽑아서 세워진, 정착하게 되어진 사람들이 있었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 군포서부교회가 점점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어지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우리가 서로 힘쓰고 애쓰고 은혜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